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그 납세지 종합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너무 납세지에 대해서는 다 안다고 생각하시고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납세지에서 시험 문제가 한 문제 또는 두 문제, 많게는 세 문제까지 나오거든요. 납세지가 지방세 한 문제, 국세 한 문제에서 꼭 해년마다 두 문제는 일단 고정적으로 출제가 돼요. 그럼 납세지도 두 문제면 잡아놔야 돼요. 종합적으로 잡을 때, 납세지를 잡을 때 이렇게 생각하세요. 먼저 지방세는 물건 소재지를 납세지로 잡고 국세들은 주소지를 납세지로 잡는다. 먼저 이것부터 딱 잡으세요. 자, 다시 지방세는 물건 소재지를 납세지로 하고 국세들은 주소지를 납세지로 하겠습니다. 요것부터 잡고 가시자는 이야기예요. 그럼 이제 먼저 취득세부터 한번 가보죠. 자, 취득세는 지방세죠. 그럼 내가 부동산을 취득했어. 그럼 물건 소재지니까 취득한 물건이 부동산이죠. 그럼 부동산이니까 그 부동산 소재지를 납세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어? 간단하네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물건 소재지인데 부동산이라는 물건을 취득했잖아요. 그럼 물건 여기다 물건을 부동산 갖다 넣으면 돼요. 그래서 그 부동산 소재지를 납세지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 납세지가 분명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납세지가 분명하지 않았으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그러면 그 물건에, 그 물건의 소재지를 납세지로 하겠습니다. 납세지가 분명하지 않으면 그 물건 소재지를 그냥 납세지로 하시면 돼요. 이제 등록면허세, 해년마다 등록면허세가 시험에 출제돼요. 등록면허세 해년만 나오면 부동산에 등기한다. 그럼 물건이 부동산이잖아요. 그럼 그 부동산 소재지, 그 물건 소재지니까 그 부동산 소재지를 납세지로 합니다. 자, 두 번째, 같은 등록에 관계되는 재산이 여러 군데 지방에 걸쳐가지고 지방자치단체별로 부과할 수가 없네. 어? 지방자치단체별로 부과할 수 없다. 이 말은 뭐, 무슨 소리예요? 납세지가 어딘지 모르겠다는 소리잖아요. 여러 군데 있어가지고 납세지가 어딘지 모르겠어. 그러면 부동산 소재지로 갈 수가 없잖아요. 부동산 양쪽에 걸려가지고 어디를 납세지로 할지를 모르니까 그냥 등기소로 가서 하면 돼. 어, 그래서 등록관청 소재지로 가면 돼요. 등록관청 소재지를 납세지로. 잘 모르면 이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부동산 소재지가 확인되면 그 부동산 소재지를 납세지로 하시고, 만약에 부동산 소재지가 확인 안 되면 급하게 등기소로 가야 되잖아요. 그럼 등기소로 바로 가서 등기소로 바로 가서 등록관청 소재지를 납세지로 하시면 돼요. 세 번째, 같은 채권의 담보를 위하여 설정하는, 또 설정은 하나의 채권에 대해서 여러 개 부동산을 담보로 잡히네. 그러면 부동산 소재지가 여러 군데잖아. 여러 군데니까 여러 군데니까 한 군데가 아니잖아요. 그럼 여러 군데면 처음에 하는 등록 관청 소재지로 가면 돼요. 그래서 처음 처음 등록하는 등록관청 소재지를 납세지로 하시면 돼요. 여러 군데 가지고 납세지 구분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으로 등록하는 등록관청 소재지를 납세지로 잡으시면 돼요. 또 납세지가 분명하지 않네. 어딘지 모르겠네. 그럼 부동산 소재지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모르겠으면 가만히 있지 말고 등기소로 그냥 가면 돼요. 등기소로. 등기소로 찍찍 가면 돼. 그래서 등록관청 소재지로 가면 돼요. 등록관청 소재지를 납세지로 하겠습니다. 이러면 되는 거예요. 됐잖아요. 그래서 일단 무조건 지방세는 부동산 물건 소재지라는 거 먼저 딱 잡아놓으시고 그 물건이 부동산이면 물건에다 부동산하고 바꿔치기 버리면 돼요. 부동산 소재지. 근데 부동산 소재 확인이 안 된다 그러면 등록관청 소재지로 바로 가면 등기소로 바로 직진 이렇게 가면 돼요. 등기소로. 납세지 어딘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등, 등기소로 직진. 아니요, 제가요 채권 하나에 대해서 여러 개 부동산을 막 담보로 잡히다 보니까요 여러 군데 여러 군데만 신경 쓰지 말고 한 군데 처음으로 하는 등기소로 직진. 처음으로 가는 등기소로 쫙 가면 돼요. 그러면 등록면허세 납세지 다 해결했네. 그럼 재산세. 재산세도 지방세잖아요. 물건, 토지가 물건이네요. 그럼 토지 소재지. 건축물이 물건이죠. 그럼 건축물 소재지. 근데 주택이 물건이면 주택 소재지. 근데 선박, 선박이 물건이죠. 그럼 선박 소재지인데 선박이 막 움직이잖아요. 토지나 건축물이나 주택은 고정이잖아요. 부동산이니까. 그런데 선박이나 항공 동산 움직이잖아요. 움직이니까 선박 날아가고 있으면 하늘? 안 되죠. 바다? 안 되죠. 그래서 선적항 소재지. 그 배가 배가 멈춰 있을 때, 멈춰 있는, 주로 주로 운행하지 않았을 때 주로 멈춰 있는 장소. 그럼 비행기도 날라다 하늘 날라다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은 뭐 제주도 하늘, 오늘은 서울 하늘, 오늘은 부산 하늘. 그럼 거기로 어, 날짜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항공기도 멈춰 있어요. 비행기가 아니라 멈춰 있을 때. 그럼 이거를 정치장이라고 그래요. 정치장 소재지를 납세지로 하겠습니다. 잘 모르면 선박 소재지, 항공기 소재지 그래도 돼요. 상관없어요. 그 물건들의 소재지를 납세지로 하겠습니다. 이제 종합부동산세로 가보죠. 종합부동산세는 개인 또는 법인으로, 어? 개인 또는 법인으로 보지 않는 단체의 경우, 개인, 저 개인이네. 법인으로 안 보는 단체는 그냥 개인으로 보시면 돼요. 거주자는 주소 있으면 주소지를 납세지를 하고 주소지가 없으면 거소지를 납세지로 해주시면 돼요. 근데 비거주자는 우리나라에 주소나 거소가 없잖아요. 그래서 국내 우리나라에 사업장이 있으면 우리나라 사업장 소재지를 납세지로 하는 거고, 만약에 사업장 소재지가 없으면 우리나라에서 소득이 발생한 소득 발생하는 장소, 국내 원천 소득이 발생하는 장소. 만약에 소득이 발생하는 장소도 확인이 안 된다. 그럼 종합부동산세는 주택과 토지가, 토지가 대상이죠. 그러면 그 토지나 주택의 소재지로 가는 거예요. 그럼 그 물건 소재지로 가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정 안 되면. 그래서 비거주자는 먼저 국내 사업장이 있으면 국내 사업장 소재지가 일 번. 사업장 소재지가 확인이 안 되면 국내 우리나라에서 소득이 발생한 소득이 발생한 장소, 그것도 확인이 안 되면 그 물건의 소재지를 납세지로 해주시면 돼요. 이제 법인, 법인이에요. 내국 법인이나 내국 법인. 그럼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설립 등기가 우리나라에서 등기했던 법인들. 그럼 내국 법인의 법인의 등기부상 본점, 본점 또는 주사무소 소재지. 이 본점은 영리법인의 영리법인이 영리법인의 주된 사무소를 본점이라고, 비영리법인의 주된 사무소를 주사무소라고 그래요. 그래서 본점, 이제 본점과 주사무소의 소재지를 납세지로 해주시면 돼요. 근데 법인으로 보는 단체, 해당 단체의, 해당 단체의, 그러면 그 해당 단체의, 단체의, 요, 무슨 뭐, 뭐, 뭐 소재지죠? 요? 그 해당 단체. 그럼 법인으로 보는 해당 단체의 사업장 소재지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면 돼요. 그냥 법인까지는 우리 시험범위가 아니니까 법인까지는 사실은 몰라도 돼요. 개인까지만 보시면 돼요. 개인. 개인은 비거, 거주자와 비거주자로 나눌 때 이제 비거주자인 경우는 외국에 주소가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외국에 주소 있는 사람들은 우리나라에 사업장이 있으면 그 국내 사업장 소재지가 일 번이 되는 거고, 만약에 사업장 소재지가 확인이 안 되면은 국내에서 소득이 발생하는 장소로 가는 거고, 그것도 확인이 안 되면 그 물건들의 소재지를 납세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양도소득세네요. 어? 양도소득세는 종합부동산세하고 똑같죠? 왜? 국세니까. 같은 국세니까. 그래서 거주자는 주소지가 있으면 주소지를 원칙으로 하고, 주소지가 확인이 안 되면 거서지를 납세지로 합니다. 만약에 양도소득세에서 비거주자가 우리나라의 부동산을 양도했을 때는 일 번, 첫 번째는 국내 사업장 소재지를 납세지로 하는 거고, 만약에 국내 사업장 소재지가 확인이 안 되면 우리나라에서 소득이 발생한, 소득이 발생하는 장소를, 국내 원천 소득이 발생한 장소를, 우리나라에서 소득이 발생한 장소를 두 번째 납세지로 잡으시면 돼요. 그럼 되잖아요. 어? 그럼 납세지 다 돼버렸네요. 주로 지방세는 물건 소재지를 납세지로 하고 국세들은 주소지를 납세지로 했습니다. 이 정도면 되는 거예요. 자, 납세지도 종합정리해놓고 보니까 별것 아니죠. 그러니까 이렇게 종합정리를 하시면 전체적으로 문제를 풀 때 딱 눈이 뻥 띄어요. 하나씩 하나씩 볼 때는 어, 이게 뭐지? 그런데 전체로 보고 나니까 아, 보는 눈이 달라진다는 이야기예요. 자, 오늘의 한마디로 가보죠. 현명한 사람은 큰 불행도 작게 처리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조그만 불행도 크게 확대해서 스스로 고민에 빠집니다. 얼마 이게 이게밖에 안 되는 거, 뭐 조그만 걸 가지고 생각을 많이 하고 생각을 많이 해서 너무나 큰 고민에 빠지게 되는 그런 거 생각 안 좋아요. 그래서 안 되면 그냥 안 되는 거 그것만 제끼고 나머지 가면 되는 거고. 그래서 너무 잘 문제가 안 풀린다고 어, 나는 이거 세법 전부가 안 돼 이런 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납세지가 안 된다 그럼 납세지만 전체적으로 정리를 딱 해가지고 딱 한 번에 딱 잡아. 그럼 납세지 잡았으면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게 있으면 또 잡아. 그래서 종합정리 형태로 한꺼번에 이렇게 묶어서 정리를 하시다 보면 분명히 세법에 대한 종합정리 문제를 다 풀 수 있어요. 자, 납세지는 이렇게 정리를 지금 한번 해드리면 납세지하고 관련된 건 여러분 흔들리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납세지와 관련된 게 한 대략 한 매년 두 문제 정도 나오니까 그 두 문제를 다 풀 수 있도록 확실하게 취득세부터 양도소득세까지 잡아주시기 바라네요. 자, 납세지에 대한 종합정리 내용은 여기서 마치죠. 네, 안녕.